이 집이 유명한 게 생태탕이에요. 왜 생태탕 어떻게 그냥 우리 생태탕 이렇게 끓이잖아.
네.
이만한 소태 끓입니다. 그걸 덜어갖고 끓였는 걸 덜어갖고 2인분이 2인분 끓여가 다시 주거든요. 그러니까 맛있는 거예요. 2인분 해가 끓여가 백날 해도 그 맛 안 나요. 그러니까 생태탕이든지 뭐 찌개 잘하는 집은 가면 다 그렇게 해서 주는 거예요. 밀도라는 게 있거든요. 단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육개장 끓이잖아요.
네.
우리 누가 죽었거나 뭐 이래가지고 잔치 결혼식 옛날 시골에 결혼식 하면 가마솥에다가 육개장 끓여요. 소고기 끓이거든요. 대량으로 끓이잖아요. 그게 더 맛있어요. 집에서 요만큼 끓이는 게 맛있어요.
대량으로 끓이는 게 맛있죠.
훨씬 더 맛있습니다. 안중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. 우리가 왜 집에서 곰탕 끓여 먹으면 맛이 없는 줄 알아요? 저기 나가서 사 먹는 설렁탕보다 맛이 없는 줄 알아요? 거기는 큰 데 끓이잖아요. 몇십 킬로, 몇백 킬로 넣어가 끓이잖아요. 그거 하고요, 요만큼 끓였는 하고는 맛이 틀려요.
왜 그런 거예요?
생각을 해보세요. 100킬로 하고 1킬로 하고 생각을 해보라고.
네.
나올 수 있는 양분의 밀도가 어떻게 되겠어요?
음.
근데 그 100개를 해가지고 100명이 나눠 먹으면 한 개랑 똑같은 맛 아니에요?
틀리죠. 그래도 나오는 농도가 틀려집니다.
아, 이게 뭐 이렇게 짜서 나오는 그게
그게 그람수로 나눌 수 있는 게 아닙니다.
아,
수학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
그렇죠. 그러니까 산술적으로는 야 이거 100인분을 한 1인분 1인분 끓여 먹나 뭐가 차이가 나는데 이렇잖아요. 틀려요. 틀리게 틀려요. 그거 아세요? 낙지 이렇게 있잖아요. 가위로 잘랐을 때 맛하고 안 잘랐을 때 맛이 틀린 거 아세요?
어떤 게요?
낙지 볶음 시키면 이게 쭉 다리 길잖아요.
어, 다 잘라 있던데.
이걸 잘랐을 때 먹는 거 하고요, 그냥 쭉 먹는 거하고 맛이 틀려요.
네.
김치도 똑같아요. 이렇게 쭉쭉 찢어서 먹는 거하고 잘라서 먹는 거하고요, 맛이 틀려요. 그거는 이미 과학적으로 검증됐어요.
그거는요? 김밥을 안 잘라 먹고 그냥
똑같아요. 예. 이게 더 맛있어요.
그런 거죠.
아미노산이 안 잘라져요. 잘라져요.
아, 아미노산 때문에.
자르면. 예. 그 당하고 이 단맛을, 이 감칠맛을 느끼는 그 성분이 잘려요. 그래서 맛이 없대요. 내 얘기가 아니에요. 미국에서 다 연구 다 됐어요.
그럼 웬만한 모든 음식을 안 잘라 먹는 거예요.
안 잘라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느끼는 거죠.
그럼 삼겹살
덜 잘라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이게 이렇게 해서 먹잖아요. 그 누구 쯔양 같은 아들 통째로 먹잖아요. 힙합 같은 아들이 한두 들고 이렇게 먹잖아요. 농도 차이 때문에 그래요. 나중에 한번 해봐요. 그 여러분들 저기 교보문고 뒤편에 가면 서울 종로에 교보문고 뒤편에 안성 또순이 집이라고 있어요.
안성
또순이?
또순이. 그게 생태탕으로 대한민국 제일 유명한 집이에요.
네.
생태탕. 생태탕 끓여가지고 그 지금도 있는 건 모르겠어요. 원래 지금 이명박이가 피맛골을 다 없앴잖아. 피맛골 알아요? 피맛길?
어, 네. 종로에
교보문고 뒤편으로 해서 옛날 구옥 있고 요만한 길로 해서 사람들이 다니는데요.
시계 팔던 데 아니에요?
뭐 시계도 팔고 여러 가지 팔죠.
안성 또순이 있다.
있죠. 이게 교보문고잖아요. 이렇게 됐잖아. 여기 종각이잖아. 이렇게 대로잖아요. 요렇게 길이 있다고. 요렇게.
네.
여기 길이 조그마한 길이 있어요. 피맛길이잖아. 왜 피맛길인 줄 아세요? 안 맞고 다니는 길 아니야.
피한다. 맞는 거를.
예. 일로 댕기면 양반들 댕기잖아요. 맨날 절해야 되잖아요. 옛날 평민들이.
네.
그리고 요 뒤로 댕기는 거요. 그래서 피맛길이래요.
맛이 지읒이에요?
뭐 잘 생각하면 모르겠어요.
예, 예, 예.
피맛길이라고 돼 있어요. 여기 있었어요. 근데 이거 다 밀어부고 지금 여기 대형 건물 만들어 놨잖아요. 안성또순이 집이 여기 있었거든요.
네, 안성또순이.
원래 안성또순이 집은 그 동그랑땡이 유명한 집이요.
어, 수제 왕 동그랑땡이 맛있는.
그래, <laughs> 그래. 내가 한국에 살아서 잘 알아요. 내가 우리 선생님 한의원이 요 건너편에 세종빌딩이라고 여기 삼각형짜리 빌딩 있어요.
아,
여기서 그 길 건너가면 교보문고예요. 이 동네에 잘 알아요. 청진옥 알아요? 청진옥? 서울식 해장국집? 청진동 해장국. 청진옥이라고 있잖아요. 그 소 내장 해갖고 파는 집 청진옥 쳐보세요.
어, 여기도 유명한가 봐요.
여기 휘맛길 있잖아요. 아, 안성 또순이 집 왜 얘기했냐면 이 집이 유명한 게 생태탕이에요. 왜 생태탕 어떻게 그냥 우리 생태탕 요렇게 끓이잖아. 이만한 소태 끓입니다. 그걸 덜어갖고 끓였는 걸 덜어갖고 2인분이 2인분 끓여가 다시 주거든요. 그러니까 맛있는 거예요. 2인분 해가 끓여가 백날 해도 그 맛 안 나요. 그러니까 생태탕이든지 뭐 찌개 잘하는 집은 가면 다 그렇게 해서 주는 거예요. 그렇죠.
규모의 경제 같은 느낌.
그러니까 대량으로 하면 농도가 짙어져요. 나오는 양들이 많아져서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너무 재밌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를 그 병을 쓸 때도요. 병을 치료할 때 약도 있잖아요. 그렇게 써야 될 경우도 있어요. 약을 왕창 달여 갖고 그걸 한 달에 나눠 먹게 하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어떤 경우는 조금씩 달여서 먹여야 되는 경우도 있죠. 어떤 거는 왕창 달여서 그걸로 저장해 놨다가 조금씩 조금씩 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그게 농도가 틀린 거예요.
상당히 재밌네요.
이런 건 기하학적으로밖에 설명이 안 되죠. 뭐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을 해요?
네.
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상계동에 그 강북에 맛있는 데 많은데 부산복집 이런 데 가봐요. 맛있어.
부산복집?
예, 충무로에 가면 있어요.
이거
부산복집에 가면 중국 애들, 일본 애들 와서 거기 맛집 투어 하는데요.
어, 부산복집.
부산 복집이요?
예, 부산복집 보고요리 복불고기 유명합니다.
복어요리.
잘 알죠? 인사동에 가면 툇마루집이라고 있어요. 알아요? 인사동에 툇마루집 가면 그 된장 비빔밥, 된장 예술이라고 돼 있어요.
된장이에요.
그 된장찌개 해갖고 야채 충충충 썰어서 밥 비벼 먹는데요.
간된장에 비벼 먹는
초창기에 생겼을 때 진짜 맛있었어요. 근데 그거 좀 잘 되고 나서부터 이 된장이 잘 없을 거 아니야.
맛이 좀 변했어요?
생각해봐.
네, 네.
내가 처음에 10단지 담아놨는데 푹 잘 숙성시켰다가 파는 거 하고 잘 나가니까 좀 뭐 그래 됐을 거 아니야.
네, 숙성이 되고.
맛이 자꾸 떨어져요. 옛날에는 먹는데 내가 이 생각했대요. 우와, 세상에 이만한 맛있는 된장찌개 어딨노? 이런 생각했다니까요. 초창기에 생길 때. 그게 생긴 지가 벌써 한 30년 가까이 됐어요. 그지? 진짜 맛있어.